어, 화학 반응, 화학 반응의 예, 유형, 음, 뭐 종류가 있는데 뭐 이게 다라는 어, 건 아니고요. 이제 어, 우리가 일반화학에서 이렇게 나눌 수 있는, 구별할 수, 할 수 있는 어, 그 정도입니다. 예, 이런 것들을 뭐, 뭐 유형별로 외워야 되거나 뭐 그런 거는 아니고요. 그냥 들으면은 어, 이게 무슨 뜻이구나 라는 걸 대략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예, 결, 첫 번째 뭐 결합 반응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음, 그냥 느낌으로 오듯이 어, 둘 이상의 원소나 화합물이, 그러니까 뭐 A 더하기 B가 C가 되었다. 뭐 요런 꼴이죠. 그죠? 이게 원소든지 아니면 화합물이든지 별 상관이 없고요. 하나만 만들어지면 돼. 한 종류만. 하나만. 그죠? 그러니까 어, 마그네슘이 연소하여 산화 마그네슘이 되었다. 예, 이렇게 이제 되는 경우죠. 그러니까 마그네슘이 산소랑 결합해서 예, 산화 마그네슘이 되었다 라는 거. 예, 균형이 안 맞았으니까 지금은 뭐 이렇게 쓰면 이제 균형이 맞는데요. 아, 하나 참 그, 어, 화학 반응식에서 얘네들한테 이렇게 상태를 여기 solid, gas, solid 이렇게 어, 써주면은 좀 더 완전한 그런 화학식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또는 여기 뒤에다가 그 발생하는 열까지 쓸 수도 있습니다. 하는 열까지. 예? 에너지가 얼마큼 방출되었나, 뭐 발열 반응, <clears throat> 흡열 반응 뭐 그런 거 있으니까 어, 나중에 나오겠지만 어쨌든 열까지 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화학 반응식에 굉장히 많은 정보가 이렇게 어, 들어가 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여튼 결합 반응은 뭐랑 뭐가 결합해서 하나가 돼요. 하나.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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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만 만들어지면 어, 또는 뭐 N 질소가 수소랑 결합해서 이거 비료 만들 때 쓰는 겁니다. 예, 암모니아가 되었, 암, 암모니아가 되었다. 예, 라고 하는 거. 여기도 요렇게 쓰고 여기 이렇게 쓰면 되죠. 예, 그럼 균형이 잡힌 거. 이거하고 질소하고 수소가 결합해서 예, 암모니아가 됐으니까 예, 이것도 어, 저기 결합 반응입니다. 그 산화 마그네슘하고 이산화탄소가 결합을 하면 탄산 마그네슘이라는 게 되는데, 예, 지금 얘는 요 위에는 원소였잖아요. 그죠? 저기 그, 어, 원소 상태인 애들. 그러니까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 가장 안정한 형태로 존재하는 예, 그, 그, 그 놈들, 예, 그런 애들을 원소 상태라고 부르는데, 예, 걔네들이 이제 결합해서 화합물이 된 거고, 지금은 화합물 두 개가 결합해서 다른 화합물 하나가 된 거죠. 예, 이것도 결합 반응입니다. A 더하기 B가 예, C가 된 것이니까요. 그래서 결합 반응은 생성물이 하나가 나오면 된다, 예, 라고 하면 되는 것이고, 그 반대로 분해 반응이 있겠죠. 분해 반응. 예, 결합은 이제 combination이라고 얘기를 하고, 분해는 decomposition이라고 하겠죠. 그죠? Composition하고 decomposition이 아니고, 예, combination하고, 예, decom, combination하고 decomposition입니다. 어, 결합 반응의 그 반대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하나가, 예, 아까는 A 더하기 B가 C가 된 건데 지금은 A가 예, B 더하기 C가 되면 되지. 하나가 두 개로 어, 쪼개지는 예, 그런 반응을 우리가 분해 반응 이렇게 부릅니다. 분해 반응은 예를 들자면은 예, 산화수은, 산화수은 이네요. 예, 수은이 이제 이런 애가 있고요. 이런 애가 있습니다. 좀, 좀 이상한 애죠, 그죠? 에이치지 투 플러스가 있고 에이치지 투 투 플러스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건 두 개가 투 플러스니까 요 에이치지 하나에는 예, 전하가 하나만 있는 그런 꼴이라서 얘는 수은 일, 우리가 그 저기 앞에서 했던 대로 그 명명법을 하면은 수은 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어, 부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얘가 가열을 하면은 여기 세모를 이렇게 쓰면은 화학식에다가 가열한다는 뜻입니다. 열, 열 이렇게 불 떼가지고 예, 온도를 높이면은 예, 이에이치지하고 예, 수은은 보통 그 액체니까요. 그다음 오투, 오투는 예, 기체겠죠. 둘로 갈라진 거잖아. 얘가 하나가 예, 둘로 갈라졌으니까 예, 분해 반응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또 예를 들자면은 얘가 탄산칼슘인데요. 탄산칼슘 씨오투 이 마이너스가 어, 탄산이온이고 예, 씨에이 투 플러스가 예, 칼슘이온이니까 예, 탄산칼슘, 얘는 고체이고요. 얘도 똑같이 열을 가하면 어, 생석회라는 산화칼슘이 만들어집니다. 생, 생석회라고 부르는 산화칼슘.
예, 고체이고요. 그 다음에 이산화탄소가 예, 밖으로 날아가죠. 하나가 두 개로 쪼개졌으니까 어, 이것도 어, 분해 반응, 음, 그렇게 어, 부를 수가 있는 것이고요. 세 번째로는 치환 반응이 있습니다. 치환 반응, single displacement. 그러니까 아, 이게 단일 치환이고요. 또는 double displacement, 그러면 이중 치환이 있습니다. displacement가 예, 치환이니까 뭐랑 뭐를 이제 바꾸는 거죠. substitution 이게 아니고 여기서는 예, displacement, displacement reaction 이라고 보통 부르는 것이고요. 어, 이 단일 치환이랑 어디 갔나요? 단일, 단일 치환, 이중 치환, 예, 이렇게 부르면은 단일 치환은 예를 들어서 A 더하기 비씨가 있었는데 예? A 자리에 B가, 아, 예, B 자리에 A가 치고 들어가면서 B를 빼는 거예요. 그래서 에이씨 더하기 B, 예, 이렇게 되면은 단일 치환 반응이다라고 합니다. 지금 C가 아까 B랑 짝이었는데 지금 A랑 짝이잖아요. 그래서 하나가 다른 하나를 밀고 들어가서 걔를 쫓아내고 자기가 그 자리를 차지하는 거. 어, 이제 가끔 말할 때 뭐 굴러 들어온 돌이 박힌 돌 빼낸다, 뭐 이런 식으로도 할 수, 어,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이중 치환은 A, 예, A, 요거랑 하면 에이엑스라고 합시다. 더하기 비와이, 예, 이렇게 되면은 요거 두 개가 짝을 바꾸는 거예요. 이렇게 두 개. 그죠? 그래서 에이와이 더하기 비엑스, 예, 이렇게 되면은 얘랑 얘랑 둘 다 그, 그러니까 뭐 A, A, B든지 아니면 엑스와이든지 예, 짝이 바뀌었죠. 그죠? A가 X랑 있다가 갖고 B가 Y랑 있었는데 지금은 B가 X랑 있고 A가 Y랑 있는 꼴이죠. 둘 다 바꿨다 그래서 어, 이중 치환이다, 아, 이렇게 부릅니다. 단일 치환 같은 경우는 혹시 여러분들이 그 이런 거를 봤는지 모르겠는데 어, 이게 그 황산구리 용액, 보통 음, 황산구리, 황산구리니까 씨유에스오포 또는 씨유투 플러스랑 이게 용액 상태니까요. 용, 용액, 용액, 용액 상태니까 얘네는 녹으면은 보통 이렇게 갈라집니다. 성분 이온으로. 이거는 이온 화합물이죠. 이온 화합물은 어, 양이온이랑 음이온이 어, 어, 만들어진 다음에 서로 어, 정전기적인 인력으로 어, 결합을 한 상태이죠. 근데 얘네들이 물에 녹으면 어, 이제는 지네들끼리 붙어 있을 는 것보다 어, 물하고, 그러니까 물속에서 자유롭게 어, 헤엄칠 수 있는 상태가 만들어져서 어, 성분 이온으로 이렇게 갈라져서 돌아다닙니다. 그거를 또 해리한다고, 이온으로 갈라졌다고 그런 표현을 씁니다. 그 다음에 요 뒤에다가 에이큐 표시를 하는 건데, 요거는 이제 물에 녹아 있는, 물에 녹아서 어, 그냥 혼자서 헤엄쳐 다닌다라는 뜻입니다. 에스오포 투 마이너스도 마찬가지고요. 예, 요 상태가 여기에 있는 거죠. 그러니까 씨유 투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렇게 있고요. 여기다가 이건 그냥 시-, 실험입니다. 예, 아연 판때기를, 이 고체입니다. 예, 여기다 탁 꽂으면 어떻게 되냐면 아연이 밖으로 막 녹아나가고 구리가 이 아연 판때기로 와가지고 석출이 됩니다. 아연은 녹아나가고 구리는 석출된다. 예, 이런 현상이 예, 그, 그, 예, 나타납니다. 이런 현상이. 그러니까 용액 속에 있었던 구리는 용액에서 밖으로 빠져나가고 용액 밖에 있었던 아연은 예, 용액 속으로 밀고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용액을 생각해 보면 아까 그, 그 용액 속에 있는 성분을 생각해 보면 그 황산이온이 요, 요 용액 안에 있었잖아요. 예. 근데 그때는 짝이 구리였지, 구리 이온. 붙어 있진 않지만 어쨌든 같이 이렇게 같은 공간에 있었던 애가. 근데 아연판을 딱 꽂으면은 구리 이온은 자꾸 사라지고, 예, 아연 이온이, 아, 그 아연 이온이, 예, 자꾸 들어옵니다. 요거를 화학식으로 표현을 하자면 아연 판때기를 구리 용, 황산구리 용액에 담그면 구리가 석출되고 아연이 녹아 들어간다. 그런 뜻입니다. 그럼 아까 했던 것처럼, 아까 저기 단일 치환 얘기했던 것처럼 얘가 이 자리를 파고 들어가서 쟤가 빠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된 거지. 그래서 이거를 단일 치환 반응 그런 식으로 어, 부를 수, 아, 예, 부릅니다. 굴러 들어온 돌이 박힌 돌을 예, 쳐서 뺀 거죠. 예, 이렇게 됩니다. 이거는 뒤에 나오는 그 산화 환원 반응이기도 합니다. 음, 이게 뭔지는 좀 이따가 다시 하기로 하고요.
어, 그리고 이중치환 반응 같은 경우는 이것도 뭐 여러 가지 그게 있는데 그 중에 이제 그 제일 어, 단순한 거는 소위 침전 반응인데요. 어, 침전은 이제 어, 가라앉는 거, 뭔가 이제 뿌옇게 돼서 가라앉는 거, 예, 그거를 어, 침전이라고 얘기를 하고, 예, 그런 것이 일어나는 반응을 예, 침전 반응이다 이렇게 합니다. 음, 얘는 뭐냐면은 소금물, 소금물이 엔에이씨엘에다가 에이큐라고 쓰면은 어, 얘가 소금물입니다. 소금이 에이큐니까 물에 녹아있다는 소리니까 예, 소금물이라는 소리고요. 물에 잘 녹죠, 그죠? 예. 투명한 액체입니다. 잘 녹아있는. 그 다음에 질산은이라는 그 용액이 유화물인데 얘도 물에 굉장히 잘 녹아요. 물에 잘 녹았다는 소리고, 근데 두 개가 다 물에 잘 녹는데 두 개를 섞으면, 두 개, 두 용액을 만들어서 두 개를 이렇게 턱 섞으면은 어, 물에 안 녹는 예, 질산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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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염화은 이라는 애가 어, 침전됩니다. 요거는 에이큐라고 썼는데 예, 여기는 S라고 썼죠. 다음에 엔에이, 엔오쓰리 예, 이렇게 됩니다. 아까 그 이중치환에서 엔에이가 씨엘하고 짝이었고 에이지가 엔오쓰리랑 짝이었는데 지금 요 두 개가 바뀐 거죠, 그죠? 서로 바꿔치기. 엔에이랑 에이지가 바꿔치기를 하면서 아까는 엔에이랑 짝이었던 씨엘이 지금은 에이지랑 짝이 되고, 아까는 에이지랑 짝이었던 엔오쓰리가 지금은 엔에이랑 짝이 된 거죠. 그러니까 두 개가 서로 자리를 바꾼 거잖아요. 예, 이게 이중치환. 자리, 자리를 바꾼 애가 두 개가 있다 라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 그 이중치환 반응이다 라고 어, 합니다. 다음에 연소 반, 이거 어디 갔냐? 예. 연소 반응은 말 그대로 산소랑 결합하는 거예요. 산소와 결합. 네, 이런 반응이 연소 반응. 그러니까 이런 반응은 열도 무지 많이 나고 어, 보통 빛도 많이 나고, 하여튼 바깥쪽으로 그 에너지가 아, 많이 방출되는 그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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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응입니다. 잠깐만요. 예.
아까 그 메테인이 저기 어, 연소하는 반응, 어, 그다음에 뭐 아세틸렌이 연소하는 반응, 뭐 그런 것들이 어, 우리가 이미 다뤘고요. 음, 그, 그 잠깐 얘기한 것처럼 탄소랑 수소랑 산소, 뭐 요거 둘로만 이루어졌든지 뭐 요렇게 둘로만 이루어졌든지 그 뭐 세 개로 다 이루어졌든지 상관없이 완전 연소하면 이런 애들은 반드시 씨오투랑 에이치투오만 만들어집니다. 딴 거 안 만들어지고요. 완전 연소할 경우에 어 한번 저거 그 뭡니까? 어 균형 잡힌 화학 반응식 한번 해보죠 또. 어 우리가 그 많이 많이가 아니죠. 저기 어 영양분으로 섭취를 하는 그런 애 중에 얘가 글루코스 또는 포도당이라고 부르는 애가 있는데요. 얘가 이제 몸에 들어와서 어 사실은 이제 어, 요 상태까지 이제 만들어지는 과정이 있고, 예, 요거를 분해하는 거는 어, 산소랑 결합하는 연소 반응인데 우리 몸에서 불이 나면 안 되죠. 큰일 나잖아. 그러니까 산소랑 결합하는 것이 반드시 이제 불이 나거나 뭐 그러지는 않아요. 근데 산소랑 결합하면은 보통 연소 반응이다. Combustion, combustion. 예, 이라고 보통 부릅니다. 불이 안 나도 연소 반응이라고 불러요. 탄소랑 수소랑 산소로만 이루어졌으니까 얘는 예, 이렇게 되겠죠. 그럼 아까 했던 것처럼 지금은 균형이 안 맞았으니까 균형 한번 맞춰봅시다. 탄소, 수소, 산소. 개수는 앞에는 그냥 맨 처음 거는 이렇게 놔두고요. A, B, C 쓴 다음에 탄소가 여섯 개, 그래서 반응 전에 B개죠. 수소가 열두 개, 투 씨개죠. 그 다음에 산소는 여기 여섯 개가 있고요. 투에이가 개가 있죠. 투비개가 있죠. 그 다음에 여기는 C개가 있습니다. 그죠? 하나짜리가 C개 있으니까. 그럼 B는 육, C는 육, B가 육, C는 육이면 얼마입니까? 여기 육, 십이에다가 여기가 십팔이죠. 그죠? 십팔에서 육 되면 십이, 또 나누면 A는 육입니다. 그래서 계수는 예, 일은 예, 안 쓰는 거고요. 예, 육, 여기도 육, 여기도 육. 예, 이렇게 되면은 어, 포도당 또는 글루코스가 완전 연소되는 반응의 균형 잡힌 어, 화학식이라고 우리가 할 수가 있습니다. 뭐 얘네들이 어, 그 연소 반응이면 뭐 결합 반응이 아니냐, 그건 아니에요. 어떤 반응의 유형이 뭐 결합 반응이면서 어, 연소 반응일 수도 있고, 분해 반응이면서 요, 요건 아니네요. 예, 하여튼 그 두, 둘, 두 개가 될 수가 있습니다. 하나만 된다는 뜻은 아니고요. 반응의 유형을 한번 보면은 봅시다. E, F, E, 투, 오, 쓰리 산화철 쓰리네요. 더하기 삼 씨 이렇게 하면은 두 개가 더해진 거고, 삼 씨오투 더하기 사 에프이 예, 이렇게 되면은 어, 얘는 우리가 지금 한 거 중에 어, 얘가 이 자리를 치고 들어간 거죠. 그래서 철이 빠진 꼴입니다. 산소가 철하고 같이 있었는데 지금은 산소가 어, 탄소랑 같이 있죠. 탄소가 철을 철자리를 밀고 들어가면서 예, 철을 뺀 꼴이니까 예, 단일 치환 반응, 그냥 뭐 치환 반응이라고 어, 얘기를 해도 괜찮고요. 이 케이씨엘오쓰리 염소산 포타슘이 에다가 열을 가했더니 케이씨엘 더하기 삼오투가 되었다. 그죠? 하나가 두 개로 쪼개진 거잖아요. 그러니까 요게 두 개가 있다고 그래서 뭐 두 개가 다섯 개로 쪼개졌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요 화합물 하나가 두, 아, 이 화합물하고 어, 원소로 갈라졌다 이렇게 어, 이해를 하면 됩니다. 그렇게 생각을 해야 합니다. 두 개가 다섯 개가 됐다가 아니고 이 화합물이 둘로 쪼개졌다 어, 라고 생각을 하면 되니까 이거는 예, 분해 반응이겠죠. 다음에 씨 투 에이치 포 에틸렌 삼오투 이씨오투 이에이치투오 이렇게 쓰면 이거는 이제 연소되는 반응이니까 예, 여기에 열이 많이 나옵니다. 어, 우리 몸에서는 이 나오는 그 에너지를 가지고 우리가 그 살아남는, 살아가는 그런 원동력으로 쓰는 거죠.
물론 이걸 쓰는 게 아니고 글루코스를 쓰지만, 그러니까 어떤 것이 산소랑 결합을 했으니까 얘는 연소 반응, 예, 이렇게 어, 쓰면 됩니다. 그죠? 예. 아까도 얘기했듯이 완전 연소하면 C랑 H, O 걔네들로만 이루어진 애는 완전 연소하면 이산화탄소랑 물만 생깁니다. 만약에 그렇지 않다. 예, 그러면 요게 생겨요. 그 C랑 H랑 O로 된 애가 불완전 연소하면은 불완전 연소하면은 예, 일산화탄소가 예, 생깁니다. 이거는 굉장히 유독한 그런 물질이고, 얘는 그 우리 그 피, 피에 예, 헤모글로빈 이라는 애가 있죠. 우리 피가 빨간데 빨간 거는 적혈구 때문에 빨갛고, 예, 적혈구 안에는 헤모글로빈이 무지 많이 들어있고, 그 헤모글로빈은 허파에서 허파로 우리 폐로 와서 밖에 있는 산소랑 결합해서 어, 우리 저기 몸속에 있는 말단 부분에 있는 세포한테까지 어, 산소를 전달하는 애입니다. 근데 그 헤모글로빈이 산소보다 일산화탄소를 좋아한다기보다 훨씬 결합을 잘해요. 얘가 훨씬 더 강하게 그 헤모글로빈에 결합을 하거든요. 그럼 산소를 전달해야 되는 놈들이 산소랑 결합을 하지 않고 이거랑 결합을 해 있으면은 예, 당연히 산소 부족에 걸려요. 예, 심각해지면 이제 어, 어, 예, 심각하고요. 그다음에 뭐 적당히 살짝만 하면은 이제 정신이 없어지죠. 뭐 메스껍다든지 아니면은 뭐 머리가 아프다든지 뭐 그런 일들이 생깁니다. 그래서 얘는 굉장히 그 위험한 애예요. 냄새가 안 납니다. 무슨 연탄가스 냄새나 가스 냄새는 예, 이런 애가 아니고요. 그게 그 샌다는 그 경고용으로 어, 사람들이 일부러 어, 황화합물이나 냄새 좀 독한 거, 예, 그런 것들을 어, 이렇게 섞어 놓는데 예, 그, 그 냄새입니다. 얘는 그, 어, 뭐 그, 그 냄새가 유독하지 않다는 뜻이 아니고 예, 이런 애가 예, 그 유독한 애니까 이런 애가 혹시 그러니까 그 가스가 방출되었을 때 아, 가스가 새는구나, 예, 그런 거를 알아차리라고 어, 하는 것이죠. 그, 그 냄새 나는 애들은. 하여튼 일산화탄소는 불완전 연소되면 어, 저기 나오는 독성 물질이다 어, 라는 것입니다.